어, 술을 마시고 그 편의점에 내가 일하는 편의점 들어왔는데 거기서 뭐라고 어떤 여자가 맞서서 뭐라 뭐라고 계속 뭐 말하더라고.
얘기해요. 어어.
어, 그래서 아, 아저씨 여기서 이러지 마, 빨리 나가셔.
<laughs>
여기 일 오래 했으면 안 됩니다. 내가 이랬지. <laughs> 그러니까 그 아저씨 딱 보더니 아줌마 중국에서 왔어요.
어 어. 음음.
이러지. 아니 난 북한에서 왔는데. 그러니까 에? 북한 사람 우리가 똑같이 생겼네.
응.
이게 똑같이 생기지 뭐 어떻게 생겼어요? 그러니까.
<laughs> 편의점 이렇게 하면서 뭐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일들이 있어요?
편의점을 하게 되면 우선 내가 돈을 벌잖아요.
응응.
예, 돈을 세 개 점포를 하다 보니까 솔직히 돈이, 예, 내 돈이 되는 게 그게 참 좋더라고요.
돈은 잘 벌 예.
예, 내가 이때까지 만져보지 못한 돈, 내가 저 북한에 있을 때, 아니 중국에 있을 때 팔백 원을 받고 이랬거든요.
그렇죠. 어. 예.
그럼 여기 돈 얼마예요?
모르겠어요. 여기 돈으로 스 아 사십만 아니 사만 사만 원에?
사만 원. 아, 사, 사만 원. 팔백 원이면 사만 원.
아아 예.
예. 그래서 근데 여기 와서 첫 달에 일했는데 백이십만 원 받았어.
응. 응.
그러니까 육천 원, 육천 원 받았잖아.
야.
응.
야.
야, 그래가지고 내 편의점 차렸을 때도 딱 하니까 가게마다 점포마다 돈이 그렇게 딱 들어오니까 했지.
응.
야, 내 이거 진짜 편의점이, 응, 좋구나 하는 생각이.
곧 부자 되겠구나.
그래서 내가 거기서 조금씩 이래 벌고 뭐 어찌 했던 걸로 지금 우리가 해남에다가 전원주택, 이게 땅, 이게 우리 북한 말하면 땅집이지.
응. 예.
예, 그런 단독주택 하나 사놨어.
이야 너무 잘하셨어요.
예. 아, 아, 근데 집은 그렇게 옛날 주택이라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.
아유 진짜. 어.
근데 해남 또 싸요.
응. 그래도 어 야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.
예. 전라도 쪽이 땅이고 집값이고 싸요.
응.
예.
음. 그러면 인제 편의점 일을 하면서 이제 손님들하고도 그런 트러블이 생기고 한 어느 정도 기간이 있으면 그게 없어지던가요, 내 성격이?
성격이, 성격이 아직도 안 죽었는데, 그, 예, 안 죽었는데, 그때 그래도 내가 성격을 죽여야 하는 원인이 내가 그 내 성격을 다 하게 되면 손님이 안 와요.
그쵸. 안 죽었죠. 예. 음. 음. <laughs>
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나도, 어, 간쓸게 다 빼고, 아, 이게 아니구나.
음.
그때 내가 한 일 년 한 칠 개월 동안은 제가 손님들하고 엄청 싸웠어요.
그렇죠. 음. 주로 어떤 거 가지고 싸워요? 편의점에서 싸울 일이 뭐가 있어요?
왜냐하면 어떤 손님들이 술 마시고 그 냉장고에서 술을 꺼내 가지고 오면서 따서 마시며 와. 편의점 안에서 술 못 먹게 돼 있거든.
아 그렇죠.
응.
근데 아우 그런 손님도 있구나.
그런 손님들이 있어. 그런 손님들 때문에 많이 싸웠다니까.
그러면 안 되지. 어 어 어.
응. 그래가지고 그런 손님들하고 많이 싸웠는데 싸우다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.
음.
술 먹은 사람도 어디 잘한다.
음.
거저 이래 거저 얼려서 이런 게, 예, 그게 내가 그, 아, 그 다음에 내가 그 성격 죽이느라고 내가 아마 그래 머리 더 샜는지도 몰라요.
그 계산 그냥 해서 빨리 보내고. 어. <laughs>
아이고, 네.
그리고 지금 이제는 성격이 좀 많이 어, 개변이 돼가지고 이제는 편의점 내 거 이거를 많이 해야 되겠다 했는데 무릎이 고장나.
어. 그러니까. 음, 이제 조금 몸이 좀 쉴 때 된 것 같아요.
원래 그때, 응.
너무 많이 일을 해가지고 과부하가 걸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북한에 있을 때 별 아가씨 때부터 우리 그 저기 나 저수지 공사 청년 돌격대 별데 다 돌아다녔어요.
어. 음. 야, 그러니까.
가라면 가야지. 거기서 어떻게 아, 안 가면 돼요?
음.
그게 안 가서 돈을 내야 되는데 돈이 있나 그게.
음. 음. 그러니까. 한국에 와가지고 대부분 탈북민들이 그 음식을 이제 입맛이 안 맞다 하는데 어떠셨어요, 이모는?
음. 안 맞았어요.
안 맞았어요.
달아서 너무 달아서.
서산 쪽에도 그랬어요?
응.
어.
아, 너무 달아가지고 저 내가 만난 저 아저씨도 설탕 완전 중독이.
응. 어.
예, 뭐나 커피도 그 커피 그 믹스 커피 그 일회용짜리 커피 먹는데도 거기다 시럽도 넣어.
어. <laughs>
그런 정도로 그랬는데 나는 또 우리는 또 내가 반찬하니까 저 아저씨가 처음에 못 먹더라고.
어. 어.
맵고 짜고.
아. <laughs> 입맛이 서로 안 맞았겠다.
<laughs> 어, 그런데 이제는 내 입맛이 많이 길들였어요.
어, 그래요?
근데 저도 이제는 맵게 짜게 않고 그저 유순하게 설탕 안 넣어요.
설탕 좀 넣어요?
어, 난 설탕 안 넣어요.
안 넣어요?
그래, 안 넣어요.
어.
그래도 이제는 많이 입이 맛들었어요.
아, 그래요?
십이 년을 살았는데 많이 입이 맛들어야지 그래요.
야, 그래요?
오자마자 만났어요.
제가 그 아는 그 분들이 보통 남남북녀라고 해가지고 어, 북한 여성도 남한 남자에 대한 환상이 있고 남한 남성도 북한 여자에 대한 환상이 있거든요.
응, 응, 응. 그렇지.
그래서 살다가 헤어진 부부도 되게 많고 입맛이 안 맞아서 각자 해먹고 사는 부부도 있고 또 언니네 이모네처럼 잘 이제 서로 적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는 부분도 있는데 어떠세요?
음. <laughs> 응, 응.
남남북녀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살아보니까.
음, 그래도 남자는 여자를 따르게 돼 있어요. 음, 남자는 여자를 따르더라고.
음.
이 남자라는 뭐 어떻게 말해야 될까? 남자라는 이 인간체는 여자의 보듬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 생명체예요.
음, 예. 음. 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를 잘해주면 그 남자는 여자한테 반드시 길을 들더라고.
야, 저 잘해주겠습니다.
예.
<laughs> 예.
<laughs> 그렇다니까. 그거 맞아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렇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, 어, 이제 남편분도, 어,
음. 예, 많이 음식도 나하고 같이 달, 어, 닮아가고 이렇게 나도 또 그 사람이 매운 걸 못 먹어요.
음, 음, 음,
예. 그러니까 나 나도 맵게 안 하고 이렇게 하다가 서로가 같이 우- 용합이 된 거지 그렇게.
음, 음. 아, 남편분 고향은 어디세요?
서산.
그, 어, 이모는 온성이고, 이게 부부싸움 할 때 <laughs> 이기죠?
예. 예. <laughs> 아무래도 이게 내 소리가 더 높지. <laughs> 음, 아 가만히 있어요.
뭐라고 말 안 하세요?
그래도 이런데, 야, 내 성격이 많이 죽었네.
아, 어. 응.
예, 많이 죽었네. 내가 막 뭐라 해도 그 참고 있으니까 내 성격이 많이 죽었네 하더라.
그렇죠. 응, 응,
이렇게 성격이 어땠는데, 그러니까 그 전에 성격이 불 같아서 뭐 여자가 뭐 어때 하면 뭐 뒤집어 바로 엎었다고 이랬대요.
응. 야, 불, 그러, 그러면 이러, 이모 이럴 것 같아.
근데 그런 건 안 해. 예.
불 같아도 나만 했겠어. <laughs> 나는 말이야, 돌격대 나갔다 온 여자야.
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야, 아, 이제 인터뷰를 쭉 하면서 너무 즐거웠는데 그 앞으로 그래도 이제 여행 다니면서 잘 살고 있지만 어, 하고 싶은 거나 꿈이나 희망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음. 음. 지금처럼 저는 뭐 모든 것이 이게 뭐지 그 그런 걸 다 놓고 내려놓고 내가 사는 인생이 너무 좋아요 지금.
음. 음.
네. 그러니까 뭐 욕심이 없이 그저 내가 명의 다 할 때까지라도 그저 이렇게 편안하게 행복하게.
음. 음.
근데 북한에서는 이렇게 못 살지.
그렇지, 맞아요.
예, 맨날 힘에 두드리고 먹을 거 걱정해야 되고 이렇게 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저는 지금도 그래요. 그저 뭐 사람 조금 먹을 만하면 먹고 살만하면 이제는 예, 유미 씨나 뭐 나이 어리신 분들은 그래도 더 벌어야 되지만은 예, 우리는 그저 이마 이만히 여기서 그저 아이 이제 무슨 살아야 얼마 살겠나 이런 생각도 있지만 여기는 이제 내가 새내기니까 예, 육십, 칠십 저 경로당 우리 해남에 가면 그 경로당 가게 되면 나 끼우지도 못해.
음. 음. 음, 그렇죠. 음. 음. 어. <laughs> 애기죠.
예, 심부름만 갖다 뒤지가 어 뒤지게 하고 오지.
<laughs> 어.
그러니까 그래도 지금 내가 몸이 이게 다리가 허락지 않고 이렇게 하니까 그저 내 인생에 만족하고 그저 이래 예, 살고 싶고 그래요.
음. 그렇죠. 음. 네.
그죠?
그 잠깐 질문이 그랬는 음, 조금 마무리였는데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아드님이 오셨잖아요.
음. 네, 있어요.
지금 한국에 오셔서 살고 있어요.
예, 저 파주에서 애가 요리사를 일하고 있어요.
어. 예. 아이고, 진짜요?
예, 대학교 졸업. 걔 거기 있었으면 대학교나 졸업했겠어요?
음.
못하지.
그러니까요.
예, 다 정반대 이렇게.
거기 있으면은 뭐. <laughs>
거기서 대비해 놓고 보면 거긴 이렇다면 여긴 이렇고.
어.
예, 하늘 땅 차이잖아요.
그러니까 어. 잘 이제 적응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, 행복하게.
제가 그리고도 그쪽에 있었으면 죽었을란지 몰라요.
예. 음.
대한민국에 딱 와서 인천에 와, 아, 저기 뭐지, 그 인천공항 와서 국정원 들어와서 피검사 딱 했는데 애가 결핵이 왔어.
음.
북한에서 결핵 온 것도 모르고 애가 왔단 말이에요.
어, 그렇죠. 북한의 결핵 환자 또 많잖아요. 어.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약을 딱 먹고 해보니까 그래서 싹 없, 예, 그러니까 애가 그런 요리사 부분에 그 하는 거지.
치료가 되고. 야, 정말 우리나라는 진짜 우리 탈북민들한테 그 정책 이런 것도 좋기는 하, 하고 와가지고 병 고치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.
아, 그러니까 예, 내가 그래, 내가 그래 걔한테 그냥 야, 너 거기 있었으면 거기서 죽었다, 죽었다.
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음. 그렇죠.
이래.
음.
걔 애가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어요.
음, 지금 그래도 잘 적응을 해서 잘 살고 계신다니까 너무너무 어, 다행이고 또 어머니도 행복하게 사시니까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. 그래요. 아유,
이제는 진짜 어, 좀 잔잔하게 평화롭게 어, 이제 즐기면서 어, 살면 될 것 같아요.
네, 그쵸. 예,
오늘 우리 방울 인터뷰 출연하셨는데 어떠세요?
예. <laughs> 아이고, 난 너무 좋아요. 처음에 올 때는 내가 걱정을 했어요.
음, 음,
아이고, 어떨까. 내, 나는 차, 사람한테 이렇게, 저 이렇게 갈 때는, 아, 어떨까.
음.
내가 이제 마음을 열만 할까. 이렇게 했는데, 오고 보니까 너무 편하고 좋네.
아. 아, 그래요.
예.
인상도 좋고, 아, 이쁘게 생긴 얼마나 좋아 이게.
아, 그래요? <laughs> 감사해요.
음, 아유, 음, 그러니까 예.
네. 편하게 오늘 말씀 다 하셨어요? 하, 더 하고 싶은 말씀 쭉 다 하셔도 돼요.
아유, <laughs> 거의 제가 살아온 인생 거의 얘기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없어요. 예. 네.
한 절반은 반 넘어 했지.
음.
이제 또 남겨놔야 또 만나지.
어, 그치. 그렇지, 맞아.
<laughs>
<laughs> 네, 오늘 인터뷰 이제 즐겁게도 해주시고 정말, 어, 이게 정착하는 과정도 너무 이렇게 지금은 웃고 있지만 그때는 너무 힘들었었지만 또 이제 잘 정착을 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고요.
음,
지금은 유튜브 채널 팔도강산티비를 운영하고 계십니다. 어, 이제, 어, 캠핑도 하고 여행 다니는 모습을 또 이렇게 찍으면서 즐겁게 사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. 우리, 어, 시청자 여러분들도, 어, 한 번씩 들어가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네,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해요.
음. <laughs> 예. 제가 팔도강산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컨셉을 남들보다 좀 달리하고 있어요.
음.
예, 팔도강산이라 하게 되면 아, 이 드넓은 팔도강산에 가가지고 그저 뭐 캠핑하고 먹고 자다 오다 이게 슴슴하잖아요.
음.
그래서 저는 북한 민요를 꼭 불러드려요.
아, 아, 노래도 또 부르세요?
생음악을로. 예, 우리가 예, 아 근데 잘은 못하는데 제가 흥이 나서 부르는 노래니까 우리가 북한에서 자유에 대한 노래도 있잖아요.
응. 아.
근데 그 자유가 여기는 없는데도 북한에서 자유가 없는데도 그 자유 노래를 배웠잖아요.
응. 응. 어, 자유의 강산에서 우리 자라고 이 노래요?
못 들었어요?
어.
그것도 그것도 있고 사람은 사람이라 이름 가질 때 자유권을 똑같이 가지고 났다.
사람 이름 가질 때 자유권을 똑같이 맞아요. 어. 자유권 없이는 살아도 죽은 것이 맞아요.
면 살아도 죽은 듯이니 목숨은 버려도 자유 못 버려.
어.
이랬는데 자유를 주냐고 이놈의 새끼들아. 어째 자유를 안 주냐고 저기서는.
그러니까, 어. 예.
그러니까 자유를 안 주니까 이 부, 탈북 여성들이 그쪽에서 못 살고 다 이쪽으로 넘어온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요. 예.
예, 그래서 제가 예, 민요도 이래 불러드리고 있으니까 팔도강산 채널 꼭 한번 놀러 와 주세요.
응, 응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인터뷰 너무 즐거웠고요.
네.
네, 솔직하게 또 진솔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사람은 사람이라 이름 가질 때 자유권을 똑같이 가지고 났다.
사람 이름 가질 때 자유권을 맞아요. 어. 자유권 없이는 살아도 죽은 것이 맞아요.
면 살아도 죽은 듯이니 목숨은 버려도 자유 못 버려.
어.
이랬는데 자유를 주냐고 이놈의 새끼들아. 어째 자유를 안 주냐고 저기서는.
그러니까, 어. 예.